쏘면 저들이 춤을 추지.
야, 나 주위에 시끄럽냐?
속도 맞추는 거 리얼 예술이었다. 살짝?
어, 어쩔 수 없다.
네 연기 미칠 수 있어.
어, 마이크 소리를 줄여.
귀찮아.
어, 그, 그, 아, 오케이, 인정.
이게
어, 세상에 사람이 없네.
이 정도면 아무나
오케이. 좀 쳐 맞아야 정신 차리는 부분.
뒤질러.
마음에 들어.
터.
직공이네, 칼리가. 칼리 보통 치속 들지 않아?
어?
칼리 보통 치속 들지 않아? 칼리가 원래 직공 드나?
그치.
웃어. 그리고
아, 이걸 안 무빙을 하네. 아, 아 살려주세요, 좀. 스페리드, 스페리드.
와, 근데 지금 센데?
살살 뿌리고 전까지 말이야.
아, 근데 이걸 칼리가 안 무빙하네? 뺄 줄 알고 했는데.
아, 진짜 쓸모없다.
뭐,
수호자까지 들어가고.
어, 소자 원래 드는 거야.
음, 카타르시스를 선물하지.
홍콩이었으면 딜 더 넣었겠다, 이거.
관객들에게도 피해자.
홍콩이 무서워서 애들 나오지도 못했을걸.
콩콩이 그래봤자 데미지 팔인데 초반에.
그 팔도 은근 띠껍다니까, 초반에는.
네, 그렇긴 한데. 아!
아, 제발 부탁할게. 맞춰줘. 피하고.
빡, 제발 속박 쿨 돌아버려.
어, 이거 맞춘다고?
이성을 초월하는 예술.
어, 잘해, 왜 이렇게 잘해. 카시오페아. 아, 카시오페아래.
뭔 가시오파야.
칼리스타. <laughs> 집중력 왜 이래. 극혐. 집중력 극혐. 정신 못 차렸네, 오늘. 형, 오케이, 나 소자 보러 왔어.
빵.
아, 지금의 분위기를 위해서 괜찮을 필요 없잖아.
글씨 찍을까? 오케이, 찍을게.
어, 딴 거 할라 하지 마.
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찼어, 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.
오, 이거 맞았으면 좀 아팠다.
아, 이 똥물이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약하냐?
인형도 춤추는 것 좀 봐.
나 계속 하네.
나이스.
질투가 난다.
죽었는데? 아, 미니언 두 방.
미니언! 오! 아!
나이스.
아, 미치. 야, 내가 마지막 때린 거 아니야?
어, 왜?
아, 니 형 들어갔지?
내가 막다, 내가 막다.
아, 쓸모없는 놈.
힐 안 쓰냐, 칼리야. 진짜. 짹짹.
내가 엄청난 포, 아, 얼씨구.
내게 개꿀맛. 어, 맞추고 갔다, 마지막으로.
그래, 총은 없어지지.
어.
어, 아, 그거 괜찮아, 괜찮아. 기대 안 했어.
아, 그래?
쪽팔릴 필요 없어. 기대 안 했으니까.
오케이. 오케이. 빰빰빰빰빰.
음, 칼리 좀 잘하게 하는데, 음, 나한테 안 되지.
죽음을 선사하는 건 달콤한 슬픔이지.
칼리 히, 칼리 왜 스펠 무조건 죽는 건데.
야, 근데 저게 직공이 세다, 그래도.
웃어, 모두 웃으라고.
치속이 결론적으로 더 좋을 것 같긴 한데.
죽여주는 공연을 하라고 대가를 받았거든.
형 나서스 정글 본 적 있어?
아니, 아직 나스 최근에 본 적도 없는 것 같아.
나도.
한 번 있을까 말까인 것 같은데.
나 어디야? 어, 뭐야, 왜 언제까지 앞으로 가는 거야, 이제. 잠깐만. 나 아트록스 원래 파라 강타 가는구나.
최선이 조금 속이지.
다른 강타인 줄 알았네. 야, 마- 다음 패치 강타 너프.
있지.
돌신 사기.
자, 각자의 위치로 처치했습니다.
뒤졌다. 맞췄는데. 불신. 너무 좋다.
아, 더블유가 난 죽어주지. 어?
너무 좋다, 진짜. 모르가나 개잘.
이거야!
킬 다 쓸어 담을라 했는데.
이제
칼리도
모두 정답이 된다.
너무 아니랬고요. 마법 쉴드 때문에 여진도 안 터져갖고.
재촉한다.
터졌나?
웁스.
모르겠. 어, 뭐야, 뭐야, 나 금제해야지, 금제. 에헤헤.
일단 그냥 과감하게 롱 쏘던 게 팔고 그냥 비에프.
죽음을 희미하게
오우씨, 남자야. <coughs>
관객들이 기다린다.
아, 맞다. 이제 세피 된다. 개꿀.
아, 맞네.
<laughs> 아, 개행복하다.
오.
아직 일도 안 가거든.
응.
날 보면 무슨 생각들을 할지.
평소에 왜 이렇게 세? 아, 역시 비에프 가기 잘했구만. 뺑! 피해주고. 오케이. 무빙 지렸고.
날 위해 춤을 춰라.
응, 안 돼. 야, 속박 맞으면 진짜 바로 킬이다.
근데 각이 안 나온다, 지금.
각이 안 나오면 만들어야지.
이제 좀 죽여봐, 그러면. 근데 용렙 이후부터는 룰을 죽이기가 힘들어. 칼리 궁 있어서.
난 행복하지.
아이고, 그런 개똥 같은 킬을 누가 맞겠냐.
아이, 아, 잠깐만.
어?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쇼를
큐 완전 똥덩어리야, 똥덩어리.
오케이. 원래, 원래 사람이 욕을 먹어야 더 잘할 거야.
유명하게 만들어주마.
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쁘지 않았어. 아트록스, 아트록스 믿으니까
오케이, 미드.
자, 모두 위치로.
아이.
위쪽이죠? 그 다음 위쪽. 근데 그 다음 위쪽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나 마법 면역이야. <clears throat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 면역, 면역입니다, 막.
아,
행복은 달아오른 정신.
전멸로 씹고,
다 잡았네.
진정한 행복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.
씹어.
내 무대에 올려주지.
그 그림. 너무 아트에 있고.
부딪힌 거냐. 뒤진다 진짜.
뭐, 뭐, 무슨 드립 쳤는데 내가.
아니 아트에, 아 진짜.
넌 죽어야 배우게 될 거다.
아니, 그 드립, 드립, 아니, 아니, 드립 친 게 아니었는데?
아 이거 진짜 이해는 나도 천재긴 한데.
어떻게 이걸 드립으로 받아들인다고? 한 말인데?
아, 근데 이,
언젠가
아, 이걸 어떻게 드립으로 받아들여?
이해한 내가 천재긴 해. 어.
저
저거 진짜 대단하다. 이거 아무도 드립을 생각할 사람 없을
속삭여
아, 근데 내가 이런 거 잘 알아 원래.
텐데. 미친년이 집 끊으려고 하네.
얼씨구? 와드였어? 어, 나 고맙지. 니 너 랩차 봐봐.
난 집 갔다.
노래를 들으라.
어, 나야 고맙지. 나 니보다 라인정이 빠른데.
피가 흘렀다는 작품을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었을 텐데.
얘 딱 초시계.
또 오게? 얼씨구? 어허, 그만해라. 우리, 우리 모를까? 아, 이거 맞는 줄 알았네. 아씨. 아, 이런 반응 속도. 아, 이거 안 되는데. 쿨이잖아.
오직 총을 쏠 때만 삶의 주인.
아씨. 씨, 죽이고 싶네, 진짜. 야, 칼리 한번 죽여, 저거. 칼리 한번 죽이고 집 가자.
오케이, 가자, 가자.
아. 힐 없거든, 쟤.
<clears throat> 가야겠다. 네. 아, 공삼, 공삼십 초인데.
공기중 너무 재미없잖아.
공 때까지 버텨볼래? 그냥 공 때까지 라인 정리만 해봐. 집 가는데. 끊으러 가야겠다.
아, 뭐야.
언젠가는 저서 이야기.
집 가는데, 얘네 형?
아, 뺑소나 이제 마음대로 집 갈 수 있구나.
가. 아니, 칼리 한 번 더 나오면 좋겠다. 쉽게.
아, 이 칼리 진짜. 뭐, 나야 고맙지.
<clears throat>
나 더 세지, 더, 더 세지는데.
총을 쏘기 전에 그 순간엔 긴 고통이 함께하지.
근데 원래 원딜이 저렇게 망했을 때 더 깝쳐.
가까이 와라.
원딜 특이야.
영감이
뭐야, 야, 돌궁 못다. 이거 못다, 이거.
춤추라, 노래하라, 그리고
위에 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
웃어. 너를 지켜보고 있잖아.
초시겠지.
공연 전에 늘 긴장하기 마련이야. 바로 그 긴장감이 꼭 필요해.
풀숨?
어, 위에서 나오면 망하긴 하는데.
오케이.
네 목숨은 없을지 날 만나기 전까지 말이야.
라인 다 풀었다, 그래도.
집 갔나? 집 갔을 것 같은데.
공연을 좀 더 화려하게 끝내보실까?
하... 몰라, 안 보인다.
충분히 부족해. 난
나간 거 아니야?
너 좀 빨, 너 좀 빨리 와. 라인전 하자.
근데 나 위에 풀어주고 왔어. <clears throat> 어, 위에 잠깐 푸느라.
안 풀어줘도 돼. 우리 bottom만 이기면 된다. 우리 목적이다, 그건. 아, 아! 칼리 잘해! 오케이, 못해.
여기 아트?
모든 건 끝이 가장 중요한 거야.
응, 똑같다, 임마들.
고통이 곧 아름다움.
여기 아드야, 형.
오케이, 빨리 와.
나 궁 없긴 해.
예술은 장면을 보여줄 수 있지. 한편 시인의 작품은 내 경지에 이르지는 못해.
올라간 줄 알았네.
이 정도면 누구나 감동의 눈물을 터뜨릴 거다.
초속 한번?
됐다, 이거 잡았다. 뭐, 이걸?
음,
빼, 그냥 이거 버려.
와.
나는 그냥 오직 이길 뿐.
같이 오는 게 아니었구나. 어우, 손 아파. 어우, 손목 아파.
내 한 편의 시로 써주지.
뭐해?
예술을 마쳤다.
아, 힐 안 썼다.
적을
어, 뭐야!
Q, Q 튕겼어.
작품이 완벽해질 때까지
칼리 풀 써서.
야, 멋지. 아, 미안하다. 풀 못 써.
이걸 칼리,
아, 힐 못 써갖고.
이걸 칼리가 같이 되네.
못 졌는데, 방금.
파괴했습니다.
자랭은
야, 근데 이런 것도 매드무비 올리면,
마셔.
여기 예술이 날 기다리고 있다.
힐 안 써주네? 고의 트롤 하면서.
<laughs> 아, 어떻게 힐 안 써주는 원딜 새끼 뭐 어쩌고저쩌고 이럴 거임.
매드무비 춤. 어. 이런 새끼는 안 봐도 골드.
<laughs>
모두 가면을 쓰기 마련. 내 가면을 내가 창조했지.
존나 족같아.
야, 댓글로, 어, 잘하시네요. 플레 정, 플레 정도 가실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 멘탈 터짐, 그럼.
아니, 내가 지금 근데 실력에 비해 티어가 높긴 해. 아, 근데 이거 끼는 전체 게임 보면 티어가 플레로 보이는 게 맞긴 해. 나도 그렇게 양심적으로 말하면 잘하는 편이 아닌, 아닌 것 같기도 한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살 수가 없지.
근데 뭐 어째. 이렇게 하는데 다이아인데.
그러니까
이렇게 하는데 다이아인데 뭐 어째.
아름답게 만들어주마.
댓글만 보면 댓글엔 다 다이아 챌린지밖에 없어. 마스터라. 다상이야 다상.
딱 그렇, 그렇게 해야 된다. 딱 채팅에 위에 티어 표시되어 있는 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티어랑 얼굴 이렇게 표시되면 아무것도 활동을 제대로 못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쳐도 되구나. 너무 세가지고.
아, 뭐야. 너무 세니까 내 지금 주체를 못하는구만.
어둠에서 피어나지.
야, 진짜 이거 개쌤.
생기를 갖는 자는 스스로를 생각.
야, 잘만 하면 이거 알지? 뭔 말인지.
오케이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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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절대 세상에
야, 너무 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설거지? 아, 아, 뼈마.
아, 난 피업하면 돼.
좀
이 얼마나 아름다운가.
아, 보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
자, 이제 이제 그 고연포 좀 바로 때리고 튀기.
죽음은
쉴드 네, 네 개 두껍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룰루가 아예 안 막아주는 것 같은데?
전장이
어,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주
뭐야?
까비.
강하게 하지.
이걸 다, 다 맞췄는데.
뭐냐? 룰루가 <laughs> 룰루가 뒤졌네. 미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둘 중에 한 명 잡을 건 알고 있었겠네.
춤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야, 왜 지, 써렌만 나오냐? 재미가 없게. 헤.
오늘 우리가.